바로 이 디스. 아, 나면 씹어대는 거. 요즘 뭐 이제 아무래도 힙합 장르가 이제 득세를 하다 보니까 요즘 뭐 이 디스가 그죠?
네.
컨트롤 사건이 나기 전에는 약간 디스가 조심스러웠는데 이젠 그냥 지르고 보는 식인 것 같아요. 그냥 다 디스하고 그냥 방송에서도 디스 디스하고.
컨트롤. 저도 이제 뭐 라스라든지 이런 프로에서 실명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바로 그냥 기사에만 도배돼가지고 아주 욕을 바가지로 먹어요. 네, 그래서 방송 딱 모니터하고 나면은 느낌이 와요. 아, 내일 욕 먹겠구나. 그렇게 느낌이 오는데.
근데 뭐 최근에는 그 케미
케미라는 친구가 뭐 하는 친구예요?
신인 이번에 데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신인 그룹, 예.
아, 케미가 근데 저기 17세 여고생이래요.
그러니까 새로 나온 신인 그룹의 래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아는데 이제 힙합 앨리라는 사이트가 있었어요.
네.
거기서 랩을 제대로 하자 해서 Do the Right Rap이라는 competition을 진행을 했는데 그 비트를 그 대회랑 전혀 상관없는 내용에 이제 디스를 해버린 거예요.
가사를 디스를.
그래서 이제 이 비트를 만드신 분들도 왜 내가 만든 비트로 하필 박봄을 디스를 해서 나도 욕을 먹고
욕을 먹게 만드냐?
디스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한 거 자체가 이제
그렇죠.
그치.
사람들이 그러니까 컨트롤 같은 경우는
친했거나 친했다가 뭐.
어허.
전에 서로의 이런 악감정이 있었으니까 나온 건데 이건 왜 갑자기 뜬금없이 지금 한창 그런 사건이 터지니까 약간 수저 얻는
뜬금없이.
아니 그런 비슷한 사건이 이제 김구라 문희준 사건이었던 거죠.
느낌이션.
가만히 있던 사람이 관계도 없는 사람을
맞습니다. 예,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주무시지 마시고 좀 해명 좀 해보세요.
네. 아, 나도 그렇지 않아도 내가 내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네가 얘기를 하냐. 아. 그 당시 근데 이제 문희준 씨가 그때 놀이처럼 그렇게 됐어가지고 이제 거기 이제 불을 제가 이제 뭐 지핀 게 이제 잘못인데 저는 좀 잘못됐었죠. 예. 아, 근데 이쪽에 어떤 얘기들은 뭐래요? 지금 케미하고.
일단 사람들이 이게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냐라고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케미 쪽은 사실은 맞다라고 일부 인정을 했어요.
사실은 맞아요. <laughs>
근데 이 정도로 이슈가 될지 몰랐다라는 게 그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디스가 돼야 되는데 정말 불쾌한 디스가 되면 그건 소비자 입장에서도 좀 불쾌하죠.
네, 맞아요.
제가 이 불쾌한 디스의 전문 아니겠습니까?
잘
<laughs> 사실 옛날에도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 이제 영국의 잼이란 팀을 이끌던 폴 웰러라는 그분들이 이제 처음에 70년대 후반에 나올 때 비틀즈는 뭐 썩었다 뭐 이러면서 선배들 막 씹어대고 막 그랬거든.
예.
그렇죠. 이제 음악 처음 했을 때 뭐 패기도 있고 막 이러잖아.
예.
그러니까 뭐 기득권 세력을 이제 몰아붙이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심경도 저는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강자를 먼저
예.
그렇죠.
찾아가서 대결 신청을 하고 싶다라는 느낌인 거잖아요.
얻어맞아도.
네. 래퍼가 듣기에도 랩 잘하는 거죠?
아, 랩은 잘했어요. 네. 17살 치고 이런 거 떠나서 그냥 랩을 잘했어요.